가습기 종류만 봐도 헷갈리죠? 특히 가열식 가습기는 위생은 좋은데 가격 차이가 커서 더 고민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가열식 가습기를 고르기 전에 꼭 알아야 할 기준부터 정리하고 그 기준으로 추천하는 가열식 가습기 TOP3를 차례대로 알려드릴게요. 가열식 가습기를 고를 때 가장 중요한 기준은 크게 6가지입니다. 첫 번째 기준은 살균 방식입니다. 가열식 가습기를 찾는 분들 중에는 초음파 가습기를 사용하다가 물때나 세균 때문에 가열식으로 바꾸는 경우가 많습니다. 가열식 가습기라고 해도 모든 제품이 같은 방식으로 작동하는 건 아닙니다. 가열식이라고 해서 무조건 같은 수준의 위생을 기대하기보다는 물을 충분히 끓이는 구조인지, 끓인 물이나 증기가 내부에 오래 머물지 않는 구조인지를 함께 보는 게 중요합니다. 두 번째 기준은 세척 난이도입니다. 가열식 가습기는 전반적으로 초음파 가습기에 비해 세척이 쉬운 편이긴 하지만, 다만 가열식이라고 해서 모든 제품이 똑같이 관리가 쉬운 건 아닙니다. 가습기는 성능보다도 결국 꾸준히 관리할 수 있는 구조인지가 사용 빈도를 좌우합니다. 세 번째 기준은 소음입니다. 가열식 가습기는 제품에 따라 끓는 소리나 팬소음 차이가 큽니다. 소음은 매장에서 직접 확인하기 어려운 부분이라 사용 후에 체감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밤에 사용하거나 사무실에서 사용할 경우에는 작은 소음도 생각보다 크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네 번째 기준은 가습량입니다. 방 크기에 비해 가습량이 부족하면 효과를 느끼기 어렵습니다. 내가 주로 사용할 공간에 맞는 가습량인지 확인하는 게 좋습니다. 사용할 공간에 따라 필요한 가습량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무조건 큰 제품이 좋은 건 아닙니다. 다섯 번째 기준은 전기 사용량입니다. 가열식이라고 해서 무조건 전기세가 많이 나오지는 않습니다. 소비 전력과 사용 시간을 함께 보는 게 중요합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 기준은 안전 기능입니다. 물이 없을 때 자동으로 꺼지는지, 넘어졌을 때 전원이 차단되는지 같은 기본적인 안전 기능은 꼭 확인해야 합니다. 이제 이 기준을 바탕으로 가열식 가습기 TOP3를 소개해드릴게요. 첫 번째로 추천하는 제품은 기본적인 가열식 구조에 충실한 가습기입니다. 물을 충분히 끓이는 방식이고 끓인 물이나 증기가 내부에 오래 머물지 않는 구조라 위생관리가 비교적 수월한 편입니다. 이 제품을 1위로 둔 이유는 기능이 화려해서라기보다는 가열식 가습기를 오래 사용했을 때 부담이 적은 구조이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제품은 작동 안정성과 소음 관리에 신경을 많이 쓴 가열식 가습기입니다. 작동 소리가 비교적 조용하고 밤이나 사무실처럼 조용한 환경에서 사용하기에 부담이 적은 편입니다. 가열식 가습기 중에서도 전반적인 완성도와 사용감의 밸런스가 좋은 타입이라 소음이 신경 쓰이는 분들께 잘 맞는 선택지입니다.
세 번째는 안전 설계에 특히 신경을 쓴 가열식 가습기입니다. 과열 방지나 자동 차단 같은 안전 관련 설계가 강조되어 있고, 가열식과 자연기화 방식이 결합된 타입이라 전기 사용량도 함께 고려한 구조입니다. 가습기를 하루 종일 켜두는 환경이거나 안전과 전기 사용량을 특히 중요하게 보는 분들께 특히 잘 맞는 선택지입니다. 정리해보면 관리 부담이 적은 기본형을 원한다면 TOP1, 소음과 사용감을 중시한다면 TOP2, 안전 설계와 전기 사용량까지 고려한다면 TOP3가 잘 맞을 수 있습니다. 가습기는 가격보다도 본인의 생활 패턴에 맞는 선택이 가장 중요합니다. 오늘 소개한 가열식 가습기들은 같은 기준으로 비교한 제품들이라 선택이 조금 더 쉬우실 겁니다. 제품별 특징과 가격 정보는 영상 아래에 정리해 두었으니 비교해보시고 본인에게 맞는 제품을 선택해보세요.